이 사진 속의 할아버지와 이 할머니의 삶의 역정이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고전의 한수-엄태범 TV입니다. 오늘 고전의 한수는요, 내 이마 주름에 숨겨진 세 가지 비밀에 대해서 오늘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사진 속의 할아버지와 이 할머니의 삶의 역정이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많은 말이 필요 없이 이 할아버지는요, 험한 세상을 살아왔을 것 같고, 이 할머니는요, 평온한 삶을 살아왔을 것 같다, 이렇게 느낍니다. 주름은요, 그 사람의 인생 역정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주름이 어지럽고 난잡하면요, 그 사람의 인생 역정도 난잡하고 어지러워집니다. 이마 주름은요, 젊었을 때는 나타나지 않다가 나이가 들으면요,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얼굴에 새겨진 주름은요, 나무에 나이테가 생기듯이 우리의 살아온 이력을 고스란히 얼굴 주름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즉, 삶의 무게와 희로애락을 통해서 고스란히 우리의 얼굴 표정에 주름이라는 형태로 보여주게 된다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는요, 성격에 따라서 자주 짓는 표정이 있고요, 그 자주 짓는 표정이 얼굴의 주름 형태로 결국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종합적인 것이 내 얼굴의 모양을 좌우하는 겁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캐리커처를 보면요, 짧은 이마와 그리고 한 줄의 깊은 이마 주름, 튀어나온 광대뼈, 그리고 큰 입이 특징이었어요. 특히 이마 부분 정중앙에 한 줄의 굵은 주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보통 사람은요, 이마에 세 개의 주름이 있습니다. 맨 위에 주름을 천문이라 그러고요, 중간에 주름을 인문이라 그러고, 맨 밑에 주름을 지문이라 그럽니다. 이 세 개의 주름을 합쳐서 우리는 통상 관상학적 용어로 삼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세 개의 주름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마의 주름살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천문은요, 맨 위에 있는 주름입니다. 이 천문은요, 부모나 윗사람과의 관계를 봅니다. 천문이 끊기지 않고요, 잘 뻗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부모나 윗사람, 상사 등으로부터요, 많은 혜택을 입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 천문이 중간에 끊어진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요, 윗사람의 관계가 불편한 경우가 많을 뿐만 아니라 윗사람들로부터 덕을 입지 못하게 됩니다. 또한 부모 형제와 인연이 끈끈하지 못하고 젊은 시절에 고생을 많이 하게 됩니다.
둘째, 인문입니다. 인문은 이마의 가운데 주름입니다. 이 중간 주름, 즉 인문은요, 그 사람의 건강 상태나 경제력 및 친구와 동료 관계를 봅니다. 즉 대인관계를 보는 부분입니다. 이 인문이 끊기지 않고 쭉 뻗은 사람은요, 건강이 양호하고 친구와 그리고 대인관계가 좋은 사람입니다. 또한 남의 도움 없이요, 자기의 운명을 개척해 나가는 그런 자수성가한 사람들한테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주름살을 가진 사람은요, 지구력이 있어서 끝까지 일을 잘 마무리한 사람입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이 특히 이 인문이 발달되어 있었습니다. 본인의 스스로 노력으로 대통령의 자리에 오른 자수성가한 인물형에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셋째, 지문으로 이마의 맨 아래에 있는 주름을 우리는 지문이라고 합니다. 맨 아래 주름, 이 지문을 통해서요, 자녀와 손 아래 사람과 그리고 부하 관계를 봅니다. 맨 아래 주름, 즉 지문이 일자로 쭉 끊기지 않고 잘 뻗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중년 이후에 아래 사람들이 잘 받쳐주어서 그 덕으로 성공하는 사람입니다. 이 대중을 이끄는 리더들한테서 지문 맨 밑에 주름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지문이 끊어져 있거나 아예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자녀가 자립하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고요, 또한 믿을 만한 부하나 손 아래 사람이 없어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천문, 인문, 지문, 이 세 개의 주름이 뚜렷한 사람은요, 지능이 발달된 사람들한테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이마에 잔주름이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자기 일보다 남의 일 때문에 고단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 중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잔주름을 많이 가진 사람은요, 부탁하지 않는 일에 괜히 나서서 고생을 자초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맨 위에 있는 주름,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주름, 그리고 밑에 있는 주름, 천문, 인문, 지문이 정확히 구별되어 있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중간에 끊겨져 있거나 아니면 몇 개가 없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이 천문, 인문, 지문 세 개의 주름이 정확한 사람은 이 세상을 평탄하고 그리고 행복하게 산다고 관상서적에 나와 있습니다. 정신분석학 용어 중에 방어기제라는 말이 있습니다. 즉 디펜스 메커니즘이라는 그런 말인데요. 사람은요, 누구나 어렵고 힘든 일이 생기면요, 자존심의 상처를 받지 않기 위해서 본능적으로 방어적인 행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즉 조상 탓이나 환경 탓을 한다는 겁니다.
사람은요, 자기의 의지와 상관없이 이 세상에 내던져진 그런 존재입니다. 불교에서는요, 이것을 자기의 업과 관련된 인과응보라 그리고 다른 종교에서는 신의 뜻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신의 은총을 듬뿍 받아서 행복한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이 있고, 반면에 열악한 환경에서 내동댕이 치듯이 태어난 불우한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조상 탓, 환경 탓하는 사람을 무능한 사람들이라고 통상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통찰이 조금 부족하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혹독한 가난이나 불행을 겪어보지 못한 사람은요, 남에 대한 공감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쉽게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요, 세상을 살다 보면요, 사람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그런 일들과 맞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그 수렁에서 벗어나오기 힘든 때도 있습니다. 벗어날 수 없는 실패와 절망이 나한테 닥쳤을 때는요, 적당히 세상 탓, 팔자 탓, 조상 탓을 적당히 하면서 살아갈 필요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내 탓이라고 이야기하면 내가 너무 무능하고 내 자신이 너무 초라해집니다. 따라서 어떤 때는 고단한 세상살이가 내 탓도 아니고 너 탓도 아닌 팔자 탓을 하면요, 위로가 되는 경우가 가끔씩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